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주제는 최근의 중요한 국제적 사건에 대해 다루고자 합니다. 바로 월스트리트 저널 기사를 통해 보도된 내용입니다. 우크라이나가 미국이 제공한 장거리 미사일을 사용하여 점령된 크림반도에 있는 러시아 군사 복합 단지를 타격한 사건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우크라이나는 지난 목요일 밤 크림반도의 알루슈타시에 위치한 러시아 방공군 통신센터를 공격했습니다. 이는 미국이 제공한 장거리 미사일을 사용한 것으로 우크라이나의 군사 전략에서 중요한 순간을 나타냅니다. 이 공격은 러시아의 방공 시스템, 전투기, 전쟁선 등 고가치 목표물을 집중적으로 공격하는 캠페인의 일환입니다. 첫째, 공격의 전략적 의미. 이번 공격은 우크라이나가 러시아의 군사적 압박을 받고 있는 상황에서 나온 것입니다. 우크라이나는 ATACMS 육군 전술 미사일 시스템의 도입으로 크림반도 내 러시아의 군사시설을 위협하고 있으며 이는 러시아의 군사 운용에 상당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둘째, 장거리 공격의 중요성. ATACMS 미사일은 최대 백팔십육 마일 약 삼백 킬로미터의 사거리를 가지고 있어 우크라이나가 러시아 점령 지역 내 어느 곳이든 타격할 수 있는 능력을 부여합니다. 이는 우크라이나에게 전술적 우위를 제공하며 전쟁의 지형을 변화시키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셋째, 미국의 역할과 정치적 고려. 바이든 행정부는 우크라이나가 러시아 영토 내 목표물을 공격하는 데 사용할 수 있도록 ATACMS를 포함한 미국 제조 무기의 사용을 허가하는 데 주저하고 있습니다. 이는 크림반도가 러시아의 중요한 군사 전초 기지로서의 역할을 고려할 때 국제적인 긴장을 고조시키지 않으려는 미국의 의도를 반영합니다. 우크라이나의 이번 장거리 미사일 공격은 크림반도에서의 러시아의 군사적 우위를 약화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공격은 우크라이나가 자국의 군사적 회복력을 재건하고 전쟁을 지속할 수 있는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한 전략적 움직임의 일환으로 평가됩니다. 이상으로 우크라이나가 러시아 점령 지역에 있는 군사복합 단지를 공격한 사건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계속해서 이 지역의 상황에 주목하며 추가 발전이 있을 경우 업데이트를 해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최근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보도된 매우 안타까운 소식을 전하고자 합니다. 바로 아이티에서 미국 선교사 부부가 무장갱단에 의해 피살된 사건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번 사건은 아이티의 불안정한 치안 상황과 국제사회의 대응에 대해 우리가 깊이 생각해볼 필요가 있는 중대한 이슈를 제기합니다. 먼저 이 비극적인 사건의 개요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미국 오클라호마 기반의 선교단체 미션즈 인 에이치아이티 소속인 데이비 로이드와 그의 부인 나탈리 로이드는 아이티 북부의 포르토프랭스 인근에서 갱단의 습격을 받아 목숨을 잃었습니다. 이들은 또한 현지의 고아원을 운영하며 선교 활동을 펼쳐왔으며 사건 당시 고아원 관리자 주드 몬티스도 함께 사망했습니다. 첫째, 공격의 상황. 선교사 부부와 현지 고아원 관리자는 무장한 갱단의 습격을 받았습니다. 목격자와 현지 보안 단체에 따르면 무장한 세 트럭이 선교단지를 급습한 후 로이드 부부와 몬티스를 살해하였습니다. 이들 갱단은 이전에도 다수의 폭력 사건을 일으킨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둘째, 아이티의 안보 상황. 이번 사건은 아이티에서의 심각한 범죄와 불안정이 계속되고 있음을 드러냅니다. 아이티 정부는 갱단의 활동을 억제하기 위해 케냐 경찰의 도움을 받는 미국 지원 계획을 기다리고 있으며 이는 아이티의 일정 수준의 안보를 제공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셋째, 국제적 대응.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과 케냐의 윌리엄 루토 대통령은 최근 워싱턴에서 만나 이 문제를 논의하였으며 케냐 경찰의 파견을 통한 보안 작전에 대한 공약을 재확인하였습니다. 이러한 국제적 협력은 아이티의 치안 개선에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사건은 아이티의 치안 문제가 얼마나 심각한지를 다시 한번 상기시켜줍니다. 갱단에 의한 폭력이 계속되는 가운데 국제사회의 적극적인 지원과 협력이 더욱 필요한 시점입니다. 선교사 부부의 희생은 아이티에서의 안정과 정의 구현을 위한 국제적 노력이 얼마나 절실한지를 보여줍니다. 여러분, 이 비극적인 사건을 통해 우리 모두가 더 나은 세상을 만들기 위해 어떻게 기여할 수 있는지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채널 구독 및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